연구윤리 이해충돌. 안녕하세요. 연구윤리 손교수입니다. 오늘은 연구윤리 그 중에서도 이해충돌 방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혹시 연구하다 보면 이런 생각 든 적 없으신가요? 어? 이거 내가 투자한 회사 기술이랑 비슷한데 왠지 유리하게 써줘야 하나? 아니면 친한 친구가 이 연구에 참여했는데 결과가 좀 안 좋아도 좋게 좋게 해줘야 하나? 바로 이런 상황들이 이해 충돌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해 충돌이란 개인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연구의 객관성이나 공정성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나 때문에 연구 결과가 왜곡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연구비를 지원받는 회사의 제품이 좋게 나오도록 결과를 조작한다거나 가족이 관련된 연구에서 객관적인 평가를 내리기 어려워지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이라는 것도 생겨서 연구 현장에서 이해 충돌을 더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연구 윤리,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해 충돌에는 어떤 유형들이 있을까요? 크게 금전적인 이해 충돌과 비금전적인 이해 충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해 충돌은 연구자금, 주식, 로열티처럼 돈과 관련된 경우고요. 비금전적인 이해 충돌은 개인적인 신념, 학문적인 열정, 가족관계처럼 돈 외적인 요소들이 영향을 주는 경우를 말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금전적 이해 충돌입니다. 연구자가 연구비를 지원받는 회사 주식을 갖고 있다면 아무래도 그 회사에 유리한 연구 결과를 내고 싶어지겠죠. 둘째, 비금전적 이해 충돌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학설을 맹신하는 연구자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만 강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직무상 이해 충돌입니다. 연구자가 소속 기관에서 평가 업무를 하면서 자신의 연구와 관련된 사안을 평가하게 되면 객관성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넷째, 인적 이해 충돌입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연구에 참여하고 있다면 아무래도 냉정한 평가를 내리기 힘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적 이해 충돌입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나 지적 재산이 특정 연구 결과에 대한 선호도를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해 충돌을 예방하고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회피입니다. 문제가 될 만한 연구나 교육 활동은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창업한 회사가 연구를 의뢰했다면 그 연구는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공개입니다. 연구와 관련된 모든 이해관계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죠. 연구 논문에 저는 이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밝히는 것처럼요. 세 번째 방법은 관리 계획 수립입니다. 이해 충돌이 발생했을 때 연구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연구기관은 이해충돌 관리 규정을 마련하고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을 지정하며 이해충돌위원회를 운영해야 합니다. 또한 연구자는 연구와 관련된 모든 이해관계를 소속기관에 신고하고 필요한 경우 학술지나 학회에 공개해야 합니다. COI, 즉 Conflict of Interest 교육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연구 책임자는 협약 체결 시 이해상충방지 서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연구의 신뢰성을 높이고 연구 부정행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구 윤리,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조금만 신경 쓰면 모두가 행복한 연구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연구재단 연구윤리정보포털이나 대학연구윤리협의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연구생활 되시길 바랍니다.